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의 언어가 있기도 전에 노래는 있었다라는 말을 저는 기억합니다. 아, 노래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고 또 노래야말로 우리 인간이 가지는 최고의 아름다운 선물이 아닐까. 오늘은 노래하는 두 분 함께 이야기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름이요, 마음과 마음입니다. 자, 어떤 분일지 여러분 한번 만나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우리 마음과 마음의 우리 임석범, 채유정 부부시죠?
안녕하세요. 네.
네,
예,
네네.
부부입니다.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그대 먼 곳에 불렀던 강변가요제 출신의 마음과 마음입니다.
<laughs> 네,
지금 옆에 채유정 씨하고 같이 노래하는데요. 네, 노래도 하고, 네, 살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laughs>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마음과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강변가요제 때 이름을 이제 석범 씨가 지었고, 어, 그런데 이제 파트너는 이제 부인으로 바뀐 거네요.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군대 갔다 온 다음에, 네, 그래도 오래 해야 되니까요.
예. 네. 그럼요.
딴 여자랑 하면 어떡하겠어요.
<laughs> 어.
그냥 내 여자랑 해야지. 그래서 제가 노래하자고 제가 영입을 했습니다.
어, 그, 그러니까 이제 그 강변가요제 일 등을 하기까지는 이제 많은 에피소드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예, 있었죠. 네.
굉장히 그때 뭘로 일 등 하셨어요? 어떤 노래로?
어, 그대 먼 곳에라는 곡이고요.
어,
네, 그 곡으로 저희 때만 해도 그 출연했던 사람들이 쟁쟁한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네.
박미경 양도 나와서 장려상을 받았고요.
어, 예.
권진원, 네, 요즘 교수로도 활동하시는데 권진원 양도 나왔었고요.
어, 어, 네.
그래서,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저희가 그대 먼 곳에로 대상을 받아서 그냥 하나님의 덕분이 아닌가.
음, 음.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크리스찬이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어, 그, 그러니까 우리 유경 씨도 크리스찬이었고, 어, 그럼 그때는 이제 친구로 다른 여자랑 부르는 노래를 이렇게
네. 네.
네.
네.
보고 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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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 그런 걱정을 안 했어요?
어떤 거?
저것들이 인기를 끌면서
아,
<laughs>
혹시 뭐 그런 생각은 없었어요?
아, 가요제에서 대상 받았을 때 이제 저 제 친구 오빠가 또 좀 둘 다서 다 잠깐 하셨던 멤버 오빠가 계셨어요.
네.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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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오빠가 유정이 생각을 하면은 석범이하고 헤어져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석범이 생각하면은 유정이를 만나야 되는 거다, 이렇게
어, 어, 어. 아. 음,
음.
말씀을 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거꾸로. 오, 어.
그래서 어, 저는 오래 못 갈 줄 알았어요.
네.
사람이 변할까 봐.
아, 아.
변하면 뭐 저도 어떻게 하- 좋아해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근데 어떻게 또 석범 씨가 저를 잘 잡아주고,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석범 씨는 저의 처음에 친구였자 남편이자 저의 또 인생의 스승님이 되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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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laughs>
네. 저는 제가 가수가 될 줄은 몰랐고요.
음.
어, 석범 씨가 어, 군대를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는 <laughs> 군대를 다녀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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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칼퇴근하는 군대. 네.
네.
되게 센 군대입니다.
네.
네, 세죠.
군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군대를 갔다
네.
어,
오면서 저녁 시간이 시간이 나, 나잖아요. 그러면 둘이 이제 데이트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곡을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음, 음. 야, 그랬군요.
그러면서 저를 한- 노래를 많이 불러보게 기타를 자꾸 쳐줘서 노래 부르면서 노는구나 그러고 놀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제가 노래를 자기하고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좀 자기 나름대로 저를 오디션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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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사실 포크송이라는 노래가 장르가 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석범 씨가 좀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우리 이제 대부분 뭐 저희 시대가 그 포크송 시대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익숙하기도 하고 저는 고향 같은 느낌도 들고 두
네.
음.
분 그 연습하는 노래 들으면서 아, 너무 좋다 막 제가 무릎을 치고 그냥 넋놓고 보고 있었는데 포크송 그러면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음, 포크송은 아, 아주 간단한 음악이에요. 그러니까 통기타 하나로도 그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그 가사를 보면은 요즘 같은 경우는 세상이 복잡해지다 보니까 어, 직접적인 가사들이 많아요.
네. 네. 예. 음. 음.
나 너 정말 사랑해, 같이 살래?
음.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 대중들이 좀 더 반응을 보이고 하는데, 예, 포크 가사를 보면은 조금 떨어져 있어요.
어, 어. 음. 그래서 우리 시대에는, 우리 시대는 시를 써도
네. 네.
네.
뭐 내가 너를 좋아해가 아니라 이제 이런 시를 쓰는 거야. 어, 어느 날 시계 찰칵찰칵 소리가 들린다.
<laughs>
떨어지는 낙엽이 왜 그렇게 크게 보이나. 뭐 이런,
그렇죠.
네,
네.
이런 식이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laughs> 네, 네.
<laughs> 아, 그게 이제 포크송이 가지는 어떤
<laughs> 네.
네.
그,
네.
은유이기도 하고요.
어,
네.
또 배려이기도 하고요.
어, 음,
그래서 뭔가 그 젊은 세대와 또 우리 부모 세대들이 같이 그 들어갈 수 있는, 같이 알아 노래할 수 있는 그런 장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어, 어, 어. 그게 사실 그런 걸 낭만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예, 보이지 않는 낭만인데 요즘은 이제 들이대는 시대잖아요.
네.
그냥 들이대는 시대고 그냥 막 급속하게 전진하는, 사랑도 설렘이 있어야 되고 막 손 한번 잡기 위해서 며칠을 막 나타났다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요즘 그냥 뭐 덥석덥석 잡아버리는,
그렇죠.
네.
너무 빠르죠.
아, 사실 재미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설렘과 긴장과 막 심장 벌렁벌렁거리는 그런 게 없는.
네.
근데 그 포크송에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네,
자, 대학가요제에서 어, 부른 노래를 두 분 지금도 부르고 계신가요?
네, 부르고 있습니다.
어, 그게 대표곡인가요?
그대 먼
네.
어, 그러면
곳에라는 노래입니다.
네.
이 노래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러면 저희, 제가 첫 곡으로 아주 대표곡, 우리 석범 씨의 대표곡, 그, 대, 어, 그 강변가요제 에, 우승곡, 그게 팔십오 년도인가요?
네, 저희가 강변가요제, 예. 팔십오 년 육 회 강변가요제입니다.
육 회 강변가요제 우승곡, 그대 먼
네. 먼
먼 곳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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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시
<laughs>
네,
제가 이제 늘 어려, 어려서 듣고 또 따라 불렀던 그런 노래여서 그런지 굉장히 좋네요, 저는.
네. 네. 언제나 좋아하니까 아직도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우리 젊은 세대들이 이런 좀 낭만도 좀 만들고 또 좀 간접적인 그 뭔가 조명도 좀 간접 조명이 예쁘잖아요.
네.
아, 그런 포크송의 시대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 사실 이 방송국을 만들면서 우리 그 총괄 주, 집 주관하는 우리 사장에게 이런 부탁을 했어요. 여기를 미사리의 메카로 좀 만들어라. 바로 뒤에 보이는 데가 미사리 조정경기장이고,
네.
네.
그리고 미사리의 어떤 그 아름다웠던 공간이기도 해요. 이, 여기가. 두 분은 미사리와 무슨 관계가 없어요?
저희가, 제가 요쪽 스튜디오에 오고 나서 깜짝 놀랐던 게 바로 요 자리가 제가 노래하던 곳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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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그래요?
예, 산타나라는 곳인데, 아, 요곳에 있다 보니까 아, 옛날 생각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미사리에는 모든 가수들이 와서 노래하고 싶어 했던 곳이고요.
네. 음, 음.
내가 미사리에서 노래하고 있다 그러면 자기의 명함과도 같은 그런 시대였거든요.
야. 예.
그래서 이런 그때 그 미사리의 그 분위기가 어, 지금은 찾아볼 수 없어서 사실은 좀 안타깝긴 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 그때 혼자만 왔어요? 같이 불렀어요?
같이 한 적도 있고
예.
네.
혼자 한 적도 있는데요.
어.
주로 그때는 아이들이 어려가지고
아, 그렇지. 이제
네.
유정 씨는 집에서 많이 아이를 키우는 거,
또 애기 낳고 그럴 때니까. 아, 아.
네. 네.
방송이나 공연 같은 거 할 때는 같이 많이 했고요.
예. 음, 애기 누구한테 맡겼어요?
네.
저희 어머님이랑 <laughs> 같은 동에 층만 다르게 해서
예. 어.
네,
<laughs>
살아서
네.
어.
이제 아이들 맡길 일 있을 땐 그렇게 맡기고,
음, 음.
맡기고, 네.
예, 일 볼 땐 그렇게 보고.
그 미사리 추억 얘기 좀, 좀 더 해주세요. 미사리 그때는 이쪽에 굉장히 많이 있었죠?
많이 있었죠.
예.
여기서 상주하다시피 한 그 가수들이, 무명 가수들도 한 삼백여 명 정도 됐었고요.
음. 아.
음, 저희 그 농담에서 미사리에서 당구장을 하나 차리면은 장사가 잘 될 거라고 했었어요.
음. 음. 어.
왜 그러냐면 그 여러 진짜 수십 개 라이브 업소가 있는데 그 시간 시간마다 나오는 가수 중에서 펑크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음. 어.
그러다 보면 급하게 사장님이랑 뭐 이런 분들이 주위에서 아는 가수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와서 노래해 줄 수 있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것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가수들이 있었어요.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그런 가수들이 모여있을 만한 당구 치면서 기다리는 거면 <laughs> 잘 될 거라. 이 정도로 미사리가 가수들로 넘쳤습니다.
어. 사실 뭐 좀 더 앞선 세대는 가수들이 뭐 업소에서 돈을 번다 그러면 다 술집에서 뭐 무랑
네.
음.
루즈니 이런 데서 그런 뭐, 뭐 그런 문화였다면 여기는 이제 커피 마시고 뭐 약간의 뭐 그 와인 같은 거 하면서 그 대화를 나누고 그랬던 공간, 주로 젊은 층은 아니었죠?
그렇죠. 초원의 집. 네. 네.
그 구경하는 분들이?
음, 제가 처음 라, 이 미사리에서 라이브를 할 때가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미사리 라이브 카페촌이 아니었고요.
네.
딱 두 군데서 라이브 하는 데밖에 없었거든요.
아, 어,
그 미사동 서만원으로 들어가면 그 미아모르란 라이브 카페가 있었고요.
음, 어, 서만.
그 이 미사,
그래서 그때 당시 서만이었으면 되게 낙후됐겠는데.
그렇죠. 네.
예.
그 다음에 이 미사대로 쪽에 록시라고, 네, 록시라는 곳이 딱 두 군데 있었었어요.
음, 네.
저는 미아모르도 노래했었는데 그때 오는 손님들은 대체로 보면은 아, 장사하시는 분들, 예, 이, 그 청계 그 평화시장에 있는데 장사하시는 분들이 손님 많으셨어요.
음흠. 아, 아, 오, 오, 그분들이 낭만이 있었네요.
그리고 내 낭만이 있었죠.
예.
와서 모닥불 피워놓고 모닥불 앞에 둘러앉아가지고 차 한잔 마시기도 하고 그, 그 창밖으로 그 무대에서 흘러나오는 가수들의 라이브를 또 창밖에서도 보게 됐고요.
어, 어, 음, 음, 음.
그런 우리가 늘 생각하던 통기타 이미지였어요.
그, 그러니까 그때는, 그때는 눈에 보이는 게 노래가 돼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 모닥불 얘기하니까 모닥불 피워놓고 그리고 그냥 나오고 뭐
네. 박인희 씨 노래. 네.
네.
창가에 여인 뭐 다 나오는데, 아, 그 미사리의 많은 가수들이 이제 사실은 그냥 어쩌면 그것도 직업이었잖아요.
네.
직업이었던 분들이 여기서 이제 먹고 살고 움직였던 공간들이, 그때 당시 미사리는요, 요 카페촌을 제외한 이 안쪽은 그야말로 낙후되기 어마어마한 낙후된 공간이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지금은 또 미사리 그러면 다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
네. 미사동 그러면 또 기억을 못 하세요.
그러니까 미사리, 예, 예.
미사리라고 해야 기억을 하시죠.
음.
그래서 야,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그 거룩한 전성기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 사실은 저희가 이제 어, 올해 오월 달에 오월 달에 미사리 축제를 기획하고 있어요.
아, 네, 네.
미사리 축제를 기획하고 있는데 한 연인원 오만 명을 좀 동원해서 오월 십오일 주간에 이제 금, 토, 주일 삼 일간 하는데 이제 주일은 이제 기독교의 날로 정하고 금, 토 이틀 하려고 하거든요. 만약 대형 미사리 축제를 열면 그때는 어, 강변가요제 같은 느낌으로 좀 오실 수 있어요?
어, 물론이죠.
아, 당연히
네.
이 지리적인 여건이
옵니다. <laughs> 네.
네.
강변가요제 할 때하고 너무나 흡사해요.
네.
이 안에 미사동 안에 있는 그 섬이 섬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희도 남이섬에서 했었고요.
어, <laughs> 그랬군요.
네, 한강을 옆에 끼고 있었고요.
어, 어.
그러면서 포크음악을 위주로 한 어떤 그런 어, 축제이니까 아, 그 분위기를 그대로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되네요.
음, 네. 어, 어. 사실 그 미사리는 우리 그 스튜디오에서 바로 보이는 저 뒤쪽 공간이 이제 조정경기장이거든요.
네.
조정경기장 안에 한 오천 명 이상이 동시에 앉아서 공연을 볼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아, 대단하죠.
음.
큰 공간.
예, 그래서 이제 하나의 트레이드 마크로 만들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하고, 올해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매년 행사로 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 그럴 때 어, 그 미사리에 예전에 그 통기타 가수들이 좀 다 동원돼서 어, 지금 우리 석범 씨가 하는 일도 있지 않아요?
네. 너무 좋겠네요. <laughs> 네.
그 가수들하고 뭐 관계됐지 않아요?
네, 저희가 음악하는 후- 어, 선후배들이 모여서 뮤지션 클럽이란 이름으로 활동도 하고 있고요.
네. 예, 예. 거기 몇 명이나 들어있어요?
거기 좀 가수가 삼십 명 정도 있습니다. 네.
어, 그분들 싹 다 오실 수 있나요?
아, 물론이죠.
<laughs>
그리고 또 싱어송라이터 협회라고요.
음,
싱어송라이터들의 또 사단법인체가 있습니다.
음, 음.
거기서 또 저희 둘이서 또 이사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거기를 통해서 또 가수들, 다양한 어, 가수들이 모여 있으니까요.
음, 음.
또 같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유정 씨가 많이 우리 여기 이제 한 백 석 정도가 넘는 좌석수가 있어요.
네. 네.
여기서 마음과 마음에 늘 매주 마음과 마음을 만날 수 있는 무대를 좀 만들겠습니다. 그런 그림은 좀 어려울까요? 음, 음.
정기적으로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던가 어떤 약속된 그런 공연이 돼 있으면 저희도 뭐 동기부여도 되고 좋죠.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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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뭐 그런 자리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래요? 예.
네.
하여간 오월 그 미사리 축제가 이번에 그 미사리의 그 부활, 그 이전에 미사리 통기타 가수들의 부활과 그 어떤 새로운 어, 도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제 두 분과 대화를 이제 나누려고 어, 제안을 받아서 뭐 이렇게 쭉 체크를
네.
네.
해보니까 어, 이름이 너무 저는 일단 좋았어요.
네.
네.
마음과 마음이라는 이름이 좋았는데 마음과 마음을 딱 치니까 마음과 마음 일본으로 뜨는 게 마음과 마음 병원이었어요. <laughs> 병원이었는데 아, 느낌이 왔어요.
<laughs> 네.
네.
느낌이 온 게 뭐냐면 아, 두 분은 영혼을 치료하는 노래를 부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아.
네.
했는데 세상에 얘기를 나누다 보니 실제 그 일을 하고 있네요.
네. 네.
<laughs> 네.
예.
네.
예.
지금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제 저희도 예전에는 슬픈 사랑의 노래 같은 걸 부르고 싶어서 그렇게 곡도 만들었지만 나이 드니까 요즘은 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 노래를 부르고 싶다 그래서 저희가 발표하는 노래도 좀 따뜻한 노래를 발표해 드렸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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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어. 네.
장, 아, 재작년이 되네요, 벌써.
음, 음, 음,
음악하는 사람들이 거의 무대나 뭐 아무것도 없, 어떻게 보면 가수란,
음. 음.
지금도 그렇죠. 네.
예, 가수란 직업이 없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참 힘들게 마음 먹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 과거에 이십 대 때 저희가 이제 찬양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는 아직 이제 때가 안 익어서 그때는 못했다가 나이가 먹어가니까 아, 이제 주님께 찬양을 드려야 되는 거 우리가 마음에 가진 게 있었는데 그걸 여태 못하고 살았구나 이런.
네. 그렇죠. 음. 어. 예, 예. 아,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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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네, 네.
네.
세상 사람들을 위- 어,
예, 저희만 쓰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을 위한 노래만으로 우리가 유명해지려고 하고 있었구나 이런 반성도 되면서 교회 가면은 찬송가를 어릴 때 불렀던 그 은혜로 제가 힘들 때도 찬송가를 부르면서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런 것처럼 요즘 교회가 찬송가를 많이 안 부르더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높은 음으로 노래를 부르면 나이 드신 분들은 힘들잖아.
아. 어, 어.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우, 머리 아프죠. 막, 막 확 올라오죠.
네. 네, 그래서 생활 찬송가다.
예.
저희는 이제 이런 마, 이런 명칭으로 집에서 운전할 때, 뭐 설거지할 때, 주무실 때, 음, 언제 어디서든 편안한 키로 어, 가사를 원하시면 화면을 보면 가사도 나오게 그렇게 은혜로운 찬송가라는 채널을 유튜브에 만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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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지도 않게. 예. 음. 음. 그렇죠. 예. 어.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처음에는 뭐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서 좀 낙심도 하면서도 우리 그래도 열심히 하자 이러고 했는데 어, 지금 이날까지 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많은 분들이 저희 찬송을 들으면서 정말 저희의 마음하고 똑같은 마음들을 많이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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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우리 은혜로운 찬송이라고 하는 그 글을 유튜브에 치면 두 분의 얼굴은 안 나오고
네. 네.
네.
어, 노래만 나오는 정말 은혜로운 찬송가, 찬송가만
네. 네. <laughs> 네.
네.
들을 수 있어요. 거기서 찬송가는 들으시고요.
네.
제가 잠깐 여기서는 정말 찬송가에 넣어도 좋을 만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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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노래를 두 분이 부르는 걸 제가 한번
<laughs> 네.
네, 네.
뵀어요. 그 어떤 노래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네, 저희 어, 제목은요,
<laughs>
네.
고마워 고마워라는 노래고요.
어,
우리들이 요즘 살면서 마음은 고마운데 그걸 상대편한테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노래로 한번 표현해보자 라고 그래서 노래 부르는 거예요.
야, 천국도 감사하는
네.
네.
사람이 세상에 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감사가 천국을 사는 사람들의 특성이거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우리는 사실은 감사가 몸에 배어야 되잖아요. 고마워.
그렇습니다. 네.
야, 제가 찬송가 느낌으로 좀 들어서, 들어도 괜찮겠죠?
아,
아, 네, 물론,
네, 자,
네.
네.
박수로 제가 듣겠습니다.
네.
이야, 어, 이거 진짜 이거는 무슨 국민 캠페인송 해도
<laughs>
아, <laughs> 네.
되겠는데요? <laughs> 어,
아, 그래서 저희가 이 노래 처음 나왔을 때 어디 좀 어떤 공익적인 채널에 이거를 좀 오픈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음, 아, 이 사람들이 못 알아봐요.
네. 예.
이렇게 중요한 거를.
근데 중요한 건요, 저희가 이 노래를 어디 공연을 전해드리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열심히.
어. 이 노래를 듣고 안 좋아하는 사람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사실 두 분의 노래를 들으면서 음, 저는 사실 목사잖아요.
네.
남다르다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가 어떻게 이제 저는 처음 뵀어요.
네.
처음 뵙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두 분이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고 또 신앙의 몇 대예요?
네.
제가 사 대째입니다.
사 대째고 여기는
예.
저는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이, 제가 일대라 그래야
일 대. 예.
일 대죠.
되나요?
네.
네.
그런데 정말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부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게 같은 노래도 그 영혼을 울리는 노래를 부를 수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아, 두 분이 이제 신앙생활을 같이 굉장히 오랫동안 살면서 처음 뭐 만나자, 만나면서 한 번도 크리스찬이 아닌 적이 없었던 건 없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만나서마자 같이 교회 다녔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어, 그 전도를 받았구나.
네. 아, 그 전부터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 전부터
다녔는데,
네, 네,
다녔어요.
네.
네.
음.
주일날에는 우리 교회 가서 예배 드리자면서 같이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그랬죠.
어. 음, 그랬군요.
네.
예.
어. 그러면 그 부모님은 어, 어떤 신앙생활을 하셨어요?
어, 두 분 다 돌아가, 어머니가 어, 작년에 돌아가 소천하시고요.
네, 네.
아버님은 십 년 전에 소천하시고요.
음.
아버님 장로님이셨고 어머니 권사님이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어, 고향이 이제 평안남도 진남포란데 아버님은 고향이시고요.
네. 음.
어머니는 서울 마포 토박이세요.
음.
근데 어머니 집안은 아, 대대로 불교 집안이었고요.
음.
네. 저희 친가 쪽에서는 대대로, 그러니까 제가 사 대째니까 기독교 집안이었습니다.
음흠. 그랬군요. 어.
아, 그 어머니 집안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불교, 저도 어릴 때 외갓집 가면 마포가 외갓집이었거든요.
음.
외갓집 그 마포 그 산에 가보면 절이 있었어요.
음.
비구니 절인데 거기서 절밥도 얻어먹고 막 그런 <laughs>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또 미국에도 이민들 많이 가셨는데 외갓집 식구들이 목사님도 계시고요, 권사님도 계시고 다 예수 믿는 가정으로 다 바뀌었어요.
<laughs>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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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음.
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예. 그러네요.
네.
사실 그 이런 음악 활동을 하거나 가수 활동을 하거나 연예인들이 I am Christian, I am a Christian이라고 막 고백하고 방송에서 말하고 대놓고 활동하기가 사실 어렵잖아요.
네. 네. 어렵죠. 네. 네.
네.
예. 근데 대학 그 저 강변가요제 일 등하고 뭐라 그랬다고요?
아, <laughs> 올라가기 전에 기도를 하고, 네.
예.
근데 사실은 그 같이 했던 그 여자 멤버랑 손 붙잡고 기도하려고 그랬더니 그 친구는 불교라고 기도 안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
그래서 저는 혼자 기도하고 그 다음에 아, 이수만 선배가 사회를 보셨는데요.
예. 네.
네, 대상 받고 나서 이제 소감을 묻는데 저는 첫 소감을 저 믿는 사람은 당연한 듯이 예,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죠.
어. 어. 그렇죠. 예.
네.
그때 욕 안 먹었어요?
아, 그때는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그때는 그런 거 이제 신선하게 보시더라고요.
어, 두 분은 꿋꿋하게 어, 크리스찬으로서 지금 어찌 보면 거의 이제 인생의 시간들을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가수로서의 삶을 살잖아요.
네.
꿈이 있어요. 꿈, 계획이나 꿈.
음, 저희가 지금 어, 저희 유튜브 채널 은혜로운 찬송가에 한 백여 곡 정도, 백여 곡 넘는 곡을 저희가 올려놨거든요.
네, 네, 음, 네,
나중에 그 저희들이 찬송가 모든 걸 다 끝내고 또 다른 뭐 작업을 해야겠지만 그 찬송한 거 가지고 찬송가만 부르는 콘서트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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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그럴까요? 네, 예.
예, 여기서.
그러니까 저희도 같이 부르면서 예, 찬송가로만 네.
음, 우리 미사리 미사리 축제 때 이제 주일날은 우리 크리스찬만의 시간이거든요.
네. 네.
그때는 두 분이 꼭 오셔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주일날.
<laughs> 네.
뭐 다른 때도 물론 같이 하시겠지만,
네.
네.
어, 그때는 우리 그래도 이렇게 믿음 좋은 부부가 우리 크리스찬의 축제에 함께하는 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얼굴은 그야말로 광채가 나는 거니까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 것 같고요.
네.
두 분의 음악 활동 그리고 또 크리스찬으로서의 찬양, 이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멋진 열매가 됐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두 분 뭐 이제 방년 한 이십사, 이십사 밖에 안 됐으니까 두 분 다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어, 젊은 활동을 좀 해주시고 또 포크송 통기타의 문화를 잘 만들어내서 가장 앞선 그 국민 정서 함양을 좀 잘 만들어내는 좋은 문화 어, 선구자들로 사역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두 분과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렇게 좋은 분들이 왜 숨어 있을까? 이렇게 좋은 분들을 좀 앞장 세워서 좀 세상을 좀 아름답고 따뜻하게 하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자, 마지막 우리 한 마디씩만 하고 오늘 시간을 좀 맞춰볼까요?
네. 네.
예.
아, 오늘 이 자리에서 이제 여러분들 뵙게 되고 너무 반갑고 또 너무 좋은 제안도 목사님 해주시고 또 격려의 말씀도 해주셔서 너무 힘이 나고요. 저희 마음과 마음이 어, 여러분 곁에 다가갈 수 있는 일이, 기회가 있다면 열심히 달려갈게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모두 축복받으시는 나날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게 좋은 공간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이 공간이 정말 아름다운 노래, 아름다운 문화로 꽉 채워지면서 대표적으로 이곳을 통해서 가수들이 또 배출되기도 하고 주위 사람들이 또 치유받는 그런 공간으로 어, 커가기를 바라면서요.
음, 음, 음.
음.
저희도 그 공간 안에서 조금이지만 좀 같이 좀 참여하기를 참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여러분 많은 서로 행복을 나누는 시간을 저희랑 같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은 인생의 보화를 갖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 어떤 사람과 어떤 대화를 나눴느냐, 또 지나가다가 흘러나오는 노래 하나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삶의 내용이 될 수 있죠. 아, 여러분 좋은 사람 되십시오. 그리고 좋은 사람 만나십시오. 그리고 오늘 우리 마음과 마음 두 분의 이야기 속에 숨겨져 있는 또 하나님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미사리 축제에서 정말 한 마음으로 모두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